일본 하라주쿠 역 주변입니다. 여기 하라주쿠 역 주변에서 어, 평일인데도 어, 사람들이 많습니다. 아, 이쪽은 오모테산도 도리 쪽인데 어, 일본 좀 고급 쇼핑가 쪽에 있는 곳입니다. 저기 보이는 어, 높은 건물이 엔에이치케이 방송국이고, 그 앞에 날개같이 보이는 건물이 요요기 실내체육관입니다. 뭐 한일전 야구나 어, 아니요, 농구나 배구할 때 이쪽에 시합을 주로 많이 합니다. 이쪽이 어, 메이지 진궁이라는 어, 곳입니다. 매월 매년 일월 일일 되면은 어, 많은 사람들이 어, 자기 신년에 어, 뭐 소원이나 기원을 하기 위해서 이곳을 찾는다고 합니다. 메이지 진궁입니다. 아주 어, 넓고 어, 사찰까지는 한참 걸어 들어가야 되는 곳이기도 합니다.